가격, 价格,价钱 가격이 내리다, 降价 가격이 오르다, 涨价 정가, 定价 견적을 내다, 가격을 제시하다, 报价 판매 가격, 售价 물가, 物价 원가, 原价 할인가, 优惠价 출고가, 出厂价 정찰 가격, 明码标价 최저가, 底价 매입 가격, 买价 들어온 가격, 进价 유통가격, 行价 허위가격, 虚价 저가, 低价 집가격, 房价 소매가, 零售价 도매가, 批发价 원유가격, 油价 가격을 깎다, 砍价 가격 흥정을 하다, 讲价钱讨价还价。学会了吗？记得关注。